프리첼 홀딩스, 대원 씨앤에이 홀딩스, 에이치에스비씨 홀딩스, 던롭 홀딩스 등 회사 이름 뒤에 붙는 홀딩스는 어떤 의미죠? 주식회사, 유한회사 이런 식의 분류인가요? 궁금합니다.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홀딩 컴퍼니를 뜻합니다. 주주는 stockholder죠. 다시 말해서 한 회사가 다른 회사의 주식을 어느 정도 가지게 됨으로써 그 회사의 사업에 지배권을 가지고 영향을 미치는 것을 주된 목적으로 하는 회사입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